안녕하세요, 강기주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빠르다는 빛도 가둬버리는 무시무시한 중력을 지닌 천체를 우리들은 블랙홀이라고 합니다. 1985년 활동을 시작한 이후에 1989년 첫 번째 앨범 The Miracle로 데뷔를 한 이후 때로는 격정적으로, 때로는 격정적으로, 때로는 서정적으로, 때로는 감미로운 사운드로 우리나라 락씬에서 전설을 이어가고 있는 그들이 드디어 상반기 투어 스케줄을 발표, 공개했습니다. 지금 누군가 어머 너무 좋아 오빠 이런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소리가 지금 들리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블랙홀이 2022년 상반기 투어 스케줄 공개를 했습니다. 다음 달 2월 12일 서울 방타 게라지 M에서의 첫 번째 공연을 시작으로 4월 23일 순천 썬더그라운드에서의 공연을 마지막으로 하는 2022년 블랙홀 원정대 콘서트 2022 공개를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홀의 투어 스케줄이 반가운 이유가요. 요 몇 년 동안 코로나19 때문에 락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문화계가 굉장히 침체되어 있었잖아요. 이번 공연을 계기로 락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문화계가 활기를 되찾는 계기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블랙홀의 공연은 그동안 지방에서 블랙홀을 공연을 보지 못했었던 팬들에게는 또 다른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다만 방역수칙은 잘 지켜야 되겠죠. 마스크 철저하게 쓰고 코스크 턱스크 no no no. 코스크 턱스크 하는 사람은 진정으로 블랙홀을 아끼는 분들이 아니에요. 오빠! 헤드뱅 아! 이게 다 오빠를 사랑하고 블랙홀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블랙홀이 이웃을 위험에 빠뜨리는 행동을 한 팬들이 있는 데에서 라이브를 하고 싶겠어요? 정부에서 얘기한 방역수칙을 잘 지키면서 턱스크하지 않고 코스크하지 않고 마스크를 잘 쓰면서 공연을 지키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정말 블랙홀도 힘이 나서 제대로 정말 멋있는 공연을 보여주지 않겠어요? 이번 공연의 핵심은 어려운 가운데 시작하는 공연인 만큼 방역수칙. 첫 번째도 방역수칙 뭐다? 두 번째도 방역수칙 뭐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스케줄 한번 let's go 가볼까요?
서울 2월 12일 팡타게라제무, 인천 노크 2월 16일, 전주 더 뮤지션 3월 12일, 천안 충남음악창작소 3월 26일, 4월 9일 안동시청 대동관, 순천 썬더그라운드 4월 23일을 마지막으로 대장정의 공연이 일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예전에 락월드를 찾아오셨던 분들께서는 저렇게 락월드 바 위에 이 디스플레이 되어 있었던 우리나라 전설적인 명반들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기에 제가 자랑스럽게 블랙홀 앨범을 저렇게 디스플레이를 해놨었죠. 저도 개인적으로 블랙홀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팬으로서 이번 공연 블랙홀 화이팅!
커피만 온다면 나는 또 아크로라 비는 물좀 주소, 목마르요. 커피만 온다면 나는 또 아크로라 비는 소리질러. 커피만 온다면 나는 아크로라 비는 안 오라. 물좀 주소, 목마르요. 물 좀 주소. 커피만 온다면 나는 안 그러나 비안 오나.